홈플러스가 망했다고? 상품권 이제 못 쓰는 거야? 우리 동네 홈플러스도 사라지는 거야? 2025년 3월 4일 한국의 대형마트 홈플러스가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했습니다. 7조 원에 팔렸던 기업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몰리게 된 걸까요? 게다가 홈플러스는 이미 수조 원의 빚을 돌려막기 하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건 단순히 홈플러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형 유통업계 전체에 미칠 파장, 그리고 이 상황을 우리가 돈 버는 기회로 바꿀 수 있는 방법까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홈플러스는 원래 삼성그룹의 소유였으나 2015년 사모펀드 MBK 파트너스가 7조 2천억 원에 인수하면서 홈플러스의 운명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인수 당시 MBK 파트너스는 약 4조 원 이상을 홈플러스 명의로 대출을 받아 인수 대금을 마련했습니다. 고부채 구조로 출발한 홈플러스는 이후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고, 이는 결국 기업 회생 절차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홈플러스의 가장 큰 문제는 과도한 부채와 지속적인 적자입니다. 홈플러스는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연간 1,000억 원에서 2천억 원의 적자를 기록하며 재정 상태가 계속 악화되었습니다. 이처럼 적자가 쌓이면서 홈플러스는 고금리 대출을 받아 부채를 갚는 돌려막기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2024년에는 메리츠 금융에서 연 10%대의 고금리로 대출을 받으며 위기를 넘기려 했지만 이는 재정적 부담만 키운 셈이었습니다. 홈플러스의 신용등급은 계속해서 하향되었습니다. 2024년 2월 홈플러스의 신용등급은 A3에서 A3-로 하향 조정되었고 결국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하면서 신용등급은 D로 떨어졌습니다. 과도한 부채와 적자 누적, 그리고 재정적인 어려움이 신용평가사들에게 신뢰를 잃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신용등급 하락은 홈플러스의 자금 조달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홈플러스는 6개월 이내에 갚아야 할 빚이 약 2천억 원, 1년 이내에 갚아야 할 빚이 1조 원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심각한 부채 부담 속에서 홈플러스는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하며 부채를 재조정하려는 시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회생 절차가 성공하지 않으면 홈플러스는 더욱 큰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업 회생 절차란 무엇일까요? 기업 회생 절차는 기업이 경영이 어려워졌을 때 법원의 도움을 받아 부채를 조정하고 회생할 수 있는 경영 구조로 재건하는 과정입니다. 기업이 부채를 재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지만 이 과정에서 기존 채권자들은 일부 금액을 받지 못하거나 상환 조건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홈플러스가 이 절차를 통해 재정적으로 회생할 수 있을지 아니면 더 큰 위기에 처할지는 향후 법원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그럼 홈플러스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몇 가지 가능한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첫째, 정상 영업은 계속된다. 홈플러스는 현재 모든 매장이 정상 운영되고 있으며 직원들도 그대로 근무하고 협력업체와의 거래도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매장 문을 닫지 않고 정상적으로 영업을 계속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태가 얼마나 지속될지는 미지수입니다. 기업 회생 절차를 거쳐 부채가 재조정되기까지의 시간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둘째, 홈플러스 상품권 이제 못 쓰나? 혹시 홈플러스 상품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걱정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현재 일부 매장에서 상품권 사용이 제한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만약 법원이 홈플러스의 회생을 인가하지 않으면 상품권은 사실상 무용지물이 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홈플러스 상품권을 이용한 쇼핑이 어려워질 수 있겠죠. 셋째, 인수합병 가능성. 일각에서는 홈플러스를 다른 기업이 인수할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마트나 롯데마트와 같은 대형 유통업체들이 홈플러스를 인수할 수 있다는 전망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홈플러스의 부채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쉽게 인수할 기업이 나타날지는 미지수입니다. 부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인수합병도 어려워질 수 있겠죠. 홈플러스의 기업 회생 절차 신청, 단순한 마트 한 곳의 위기가 아닙니다. 대형 유통업체도 버티기 어려운 시대에 이 흐름을 우리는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소비자라면 상품권, 포인트, 멤버십 혜택이 변하기 전에 점검이 필요합니다. 할인 경쟁이 심해질 가능성, 똑똑한 소비 전략이 필요합니다. 투자자라면 대형 유통업계 변화가 자영업 시장, 부동산, 주식에 미칠 영향을 체크해야겠죠? 기업 회생 이후 투자 기회가 될지 리스크가 더 커질지 분석해야 합니다. 위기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 경제 흐름을 내 돈으로 바꾸는 법을 아는 것이겠죠. 이처럼 경제 흐름을 돈이 되는 정보로 바꾸는 법 제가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돈 되는 정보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